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급등 코인만 물어다 드리는 도베르만입니다. 자, 현재 시간 삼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자, 여러분들 어제는 다행히도 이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가량 이 회복을 해준 모습인데요. 자, 오늘도 바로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위쪽에서부터 아카시네트워크, 바운스토큰, 크레딧코인, 솔레이어, 크로노스 등등 최근 시장이 하락한 이후에 저점 매수 잡아드린 코인들 전부 수익 나오고 있죠. 특히 바운스토큰은 어제 보여드렸던 당시 약 팔십 퍼센트였는데요. 하루 만에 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추가 폭등하면서 현재 백십 퍼센트가량 수익률 기록 중입니다. 뿐만 아니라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무브먼트도 바로 당일에 상승 나와주었죠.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수익 축하드리고요. 이 모든 급등 종목들 타점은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자유롭게 입장 가능합니다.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. 오늘도 급등 왔던 코인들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함께 수익 이어가실 분들은 편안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. 영상에서는 매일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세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본격적인 이 대폭등 시그널 나왔습니다. 진짜 무조건 이 집중하셔야 됩니다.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제가 미리 검은색 가로줄 세 개를 그어놨습니다. 이 구간들을 쉽게 말하자면 각 지지나 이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입니다. 우선 맨 아래 지지대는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된 폭등 이후 현재까지 수차례나 이 지지를 받쳐주는 구간입니다. 단 한 번의 실패가 없이 말이죠. 그만큼 매우 강력한 이 지지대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보시면은 현재 이 엑스알피 가격은 어디에 위치해 있죠? 보시다시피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이 아래쪽 매물대 지지 구간에 완벽하게 터치 후 이제 막 반등을 시작 중인 모습이 보이시죠? 반등이 나와야 할 구간에서 정확한 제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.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지지대 터치가 나올 때마다 필연적으로 중간 매물대 구간까지 예외 없이 상승이 나와주었고, 그렇게만 된다면 삼천구백 원까지, 즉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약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정도는 정말 가볍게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추가적으로 매수세의 힘을 얻어서 이 삼천구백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게 된다면 가장 위쪽 저항대 이 사천오백 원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엑스알피, 즉 리플의 현재 가격대는요, 놓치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이 정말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딱 핵심만 되는 단서들만 찾아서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저 혼자 이 수익을 봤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수익 중인 거죠. 물론 여러분들도 정보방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이 정도 수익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. 다만 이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의 시간 차이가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에 나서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상승할 코인들과 이 다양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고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해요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적어드린 링크로 언제든 편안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소액부터 천천히 따라오면서 차근차근 수익 쌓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엑스알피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